안녕하세요, 물중독입니다. 오늘 저는 이 추운 날씨에 바다를 갑니다. 칠 밀리미터 슈트를 입고 들어가는 건 아니고 오늘은 낚시를 하러 군산에 가고 있습니다. 맛있는 횟감을 좀 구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. 낚시를 가면 항상 이렇게 새벽에 출발해요. 지금은 다섯 시 십구 분인데요. 늦게 출발하는 편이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섯 시에 일어나서 지금 나왔습니다. 아무튼 오늘 개우럭 잡는 영상 멋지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걸로 낚시도 가고 섬 해루질도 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배를 잘 내렸습니다. 에? 걸린, 아, 걸린 것 같아요. 우와! 어, 사이즈 괜찮다. 아, 작다. 구이용으로 딱 맛있게 생겼네. 저희는 말도항에 왔습니다. 배를 잠시 이렇게 정박을 해놓고요. 라면을 준비합니다. 짠. 너무 치는데? 이거 뭐야? 힘을 세진 않은데 반항을 해요. 아, 어, 좋아. 사이즈가 좋네요.
한 마리만 더 잡으면.
바로, 바로 피를 빼고요. 네. 왔어요? 어, 나이스. 뜰채요? 오, 좋다. 아, 에. 오케이, 됐어요. 네.
어, 드디어 우럭 나왔네. 드디어 우럭 나왔어. 다 터졌네, 이제. 드디어 우럭 나왔어. 딱 우럭이야.
됐어요? 아, 이제 집에 갈 수 있겠다.
우럭이야.
<laughs>
여, 여우가, 여우가 밭인가 봐.
네, 여반.
어?
오케이.
좋은 사이즈.
축하드립니다. 사이즈가 다 괜찮아요.
음, 사이즈 딱 좋대.
네.
회 떠먹기 딱 좋은 사이즈네.
아, 나 오늘 악몽 꾸겠네. <laughs> 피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. 아유, 뚫채, 뚫채 뚫채. 어, 오케이. 빵이 좋다. 어, 가시 조심하세요. 가시 찔려. 아, 오늘 무조건 악몽이다.
잠깐 구독은 눌렀죠?
아, 엄청 밀려있네. 회를 뜨고 있습니다. 우럭 잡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엄청 오래 걸려요. 지금 한 시간 넘게. 저기에도 있고 저 뒤에도 있고 전부 다 지금 낚시 갔다 와서 회 뜨는 사람 천지입니다. 저희는 이제 십구 번인데요. 요거 진짜 크죠, 이거 우럭. 와, 저희는 멀리 안 갔고 이거는 이십 분. 이거는 진짜 멀리 가서 잡은 것 같아요. 진짜 큽니다. 오, 어우, 낚시 끝나고, 어우 추워라. 낚시 끝나고 돌아왔습니다. 회 잡은 거는 삼 등분 해가지고 각자 집으로 이제 갑니다. 저는 와이프하고 저희 아들하고 그리고 와이프 친구들하고 같이 먹고요. 같이 간 형님들은 각자 가정으로 가서 사랑하는 사람과 맛있는 자연산 회 저녁 식사를 하신다고 합니다. 비 맞고 낚시했더니 어우 진짜 너무 추워요. 감기 걸리면 프리다이빙 못 하는데 오늘은 회에다가 소주 한잔 먹고 보일러 빵빵하게 틀어놓고 따뜻하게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녁 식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술 안 먹어?
언니 이제 술 안 먹는데.
왜? 술 끊었어?
술이 맛이 없어서 잘 안 먹어.
아.